태초는 아니지만 과거에는 처음에는 모계 사회로부터 시작됐다는 걸 제가 지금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다시금 오늘날 중간에 부계 사회로 됐다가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성 상위시대가 된다면 다시 모계 사회 쪽으로 가는 건 좀 더 방향이 좀 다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모계 사회와 이 여성 상위시대를 저희들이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 좀
아, 예, 예. 모계사회가 돼선 때가 있었는데, 모계사회는 무슨 모계사회, 지금 생각하는 모계사회가 아니에요. 시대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지금은 이런 시대를 살면서 이런 정보를 가지고 모계사회에 이러니까 모계사회가 굉장히 여성들이 힘이 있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성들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느냐면 질량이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고 3단계가 있는데 지금 인류 사회가 2단계까지 살았어요. 2단계까지 살았는데 1단계 마무리할 때, 1단계 마무리할 때부터 2단계 시작할 때, 요때가 모계사회예요. 1단계 마무리하고 2단계 시작할 때, 요때. 그럼 지금을 이야기하면은 2단계 마무리할 때와 3단계에 시작할 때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거든. 변화. 변화를 하는데 요때 1단계의 마무리와 2단계 시작할 때는 여성들이 사람을 잉태한 거예요. 사람을 생산하고 잉태한 거를 여성들이 하는 걸로 돼가 있은 거예요. 그럼 여성들이 사람을 키웠지. 그럼 부모를 따라요? 아빠를 따라요? 여성들이 사람을 키우니까 여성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그때는 힘의 논리로 안 살았거든요. 힘의 논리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농경사회라도 여성들이 분배해도 됐단 말이죠. 이게 남자들이 전부 다 여성을 따라서요. 이게 우리가 창을 들고 싸우니까 뭐 그거는 영화 만들고 작품 만드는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를 요 세상에 꺼내놓은 거고, 그게 아니라니까. 창 들고 싸울 때가 아니에요. 싸울 때가 아니고 전쟁을 할 때도 아니고 1단계 마무리할 때 2단계 시작할 때는 깨끗했어요. 사회가. 인류가.
깨끗하면 2단계에 팽창을 하면서 여기서 지저분해진 거죠. 이게 힘의 논리가 그때부터 들어가니까 여성들이 내려앉는 거죠. 왜? 전쟁도 해야지, 싸움도 해야지, 뭐 이런 게 되다가 보니까 여성들이 나서는 게 아니거든. 힘을 가진 남성들이 나서는 거지. 그렇게 해갖고 부계 사회로 변하는 거지, 이제. 그 시대적인 그런 때가 있어서 여성들이 아주 힘이 있어서 그 모계 사회가 아니고 대지를 이끌어가고 대지를 관리하는 게 여성들이 했으니까. 어? 그런 게 모계 사회죠. 어머니 가면은 최고거든요. 그렇게 자식들도 어머니 말에 다 따랐고, 그렇게 모계 사회일 수밖에 없죠. 이렇게 힘의 논리의 사회가 아니었었고 세상을 품는 시대였었다. 이렇게 말 한마디로 정리하면 세상을 품어가는 시대에는 어머니가 힘이 있고, 세상을 품는 게 아니고 힘으로 싸울 때는 아버지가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 자식들도 그때는 힘이 있어야지 되게끔 키운 거죠. 전쟁 시대가 왔으니까 힘이 있는 시대를 키워야 되니까 아버지가 많이 가리키고 이끌고 가니까 어머니는 뒷받침을 해주고 있으니까 밑에가 된 거죠. 그러면 지금 앞으로 여성 상위 시대는 어떻게 되느냐면 힘의 논리로 해갖고 세상은 평정이 됐어요. 세상은 얼마든 힘의 논리로 해갖고 그 싸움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지금은 평정이 된 상태예요. 평정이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제도 올려놓고 사회도 사는 걸 얼마든지 사는 게 해놓고 이제는 무기로 싸울 때보다는 우리가 서로가 이렇게 뭔가를 합의 보면서 협조해가며 그냥 살 때다 이렇게 하고 하니까 이제 힘을 안 쓰는 시대가 되면 어떻게 되냐? 여성의 지혜가 필요할 때죠. 이게 뭐냐면 어디를 비유하면 되느냐면 한 가정을 비유하세요. 지금 한 가정을 비유하는데 우리가 아주 힘들 때가 있어서 2차 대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인류가 다. 2차 대전 때 다 힘들었다니까 마지막에. 그대로 뭐 잘 나가고 뭐 하다가 2차 대전 때 다 힘들어 버려서 인류 사회가. 힘들었는데 우리 가정도 그때 힘들어진 거예요. 힘들어졌는데 다시 이제 2차 대전을 마치고 나니까 전부 다 이제 다시 사회를 건설을 해야 되잖아요. 건설을 해갖고 일을 할 때는 남자들이 나서서 일을 한 거죠.
남자들이 일을 할 때 여성들은 집안을 치우고 집안의 아내를 다스리고 하면서 내 공부를 하면 좀 갖추었어야 되죠. 근데 그런 걸 모르고 그런 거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걸 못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남자들이 열심히 해서 세상을 좀 키워놨잖아요. 그럼 집안 또 남자가 열심히 돈도 좀 벌고 사회 또 직위도 좀 만들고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그럼 여성이 이제 좀 시대가 이제 조금 커지면 내 혼자 안 돼요. 남자가 이 살림 좀 커지잖아요. 그러면 남자 혼자 감당이 안 돼요, 이게. 그러면 반쪽이 감당하기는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렇게 여성이 필요하죠. 여성의 힘이 필요한데 여성이 무슨 힘으로 필요할까? 이걸 모르는 거죠. 여성이 필요하면 이 여성하고 같이 이제 뭔가를 이렇게 집안도 이제 살리고 사회도 같이 이렇게 뭔가 같이 의논해 가면 가야 될 때거든요. 근데 의논하려고 뭘 의논해야 될지도 몰라. 지금 이래가지고 여성들이 힘을 못 쓰는 거거든요. 그게 남자는 힘으로 사회를 이끌고 경제를 일으키고 힘을 만들어 놓는다 하면 이 힘을 운용하고 쓰는 건 여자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자들이 운용을 해야 될 때 여자들이 운용을 해야 되는데 여자들이 운용을 못 하네. 이게 대한민국을 이만큼 일으킬 때는 남자들이 뛴 거예요. 근데 일으킨 걸 이제 운용을 해야 되는데 여성이 안 나오네. 운용할 여성이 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잣대를 잘못돼가지고 갖다 들이다 대는 게 여성들이 인력이 얼마나 많은데, 여성들 인력을 좀 갖다 쓰자 이렇게 놔놓고 여성들을 장사시키려고 하지를 않아나, 여성들 갖다가 저쪽에 우리 여성 장관을 만들려고 그러지 않아나, 여성 또 뭔지 모르고 장관을 하는 거예요. 또 남자들 하는 거 일자리 뺏어갖고 여성을 다 안 주려고 그러는데 이거 뭘 하려고 여성을 다 안 주는지를 모르는 거라. 그리고 뭐 장군도 뭐 여성 장군이 나온대나. 어? 그리고 뭐 불도저 운전수도 여성 불도저 운전수가 이제 나왔대나. 그래가 이걸 갖고 여성 상위 시대라고 하려고. 여성 생긴 걸 한 봐요. 아무리 단순하고 멍청하지만 여성 생긴 걸 한 보라 이렇게 불도저 몰게끔 만들어 놨는가. 어? 이거 뭐 장군이고 막 이렇게 해갖고 지휘봉 들고 나서면 막 이거 막 힘을 쓸 그런 여성을 만들어 놨는가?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 놓은가? 꼬라지를 좀 보라니까. 아이고 참말로.
여성은 뭐를 할 수 있느냐면요, 연구할 수 있어요. 연구. 어떤 연구? 지금 시대의 연구. 연구를 어떻게, 한 집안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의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연구예요. 우리 집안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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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 정도 돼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연구하기에는 여성이 제일 좋거든요. 연구원이에요, 연구원. 그래서 대한민국 여성들은 사회연구원이 돼야 돼. 사회연구원. 여성들이 먼저 사회연구원이 돼야 돼. 여성들이 사회연구를 하는데 연구의 키를 잡아야 되고 이런 걸 내가 잡아주려고 그러는 거야. 사회를 연구하자 우리가. 남자들은 뭐라 할 게 아니고 남자들은 쇠가 빠지게 일해갖고 이만큼 해놨으면 됐지. 우리가 할 거는 했냐 내가 묻는 거죠. 우리 여성 엘리트들이 뭘 했냐고. 남자가 쇠가 빠지게 뭐 이렇게 해갖고 무식하게 일해갖고 이만큼 사회를 이렇게라도 놨다면 여성이 뭘 했냐고. 여성이 이제부터 사회를 연구하는 요거부터 시작을 하면, 여성들이 처음 더 연구하면요, 지금 소비 행태가 이렇게 안 갑니다. 여성이 연구하는 연구원이 됐다면 소비 행태가 이렇게 안 가요. 뭔가 저 외국을 나가도 명분을 갖고 외국을 나가야 돼요. 그러면 경비를 써도 그거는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외국 여행을 가보는데 무슨 명분으로 가느냐고 누구가. 그러면 달러를 막 써요. 요새 남자가 돈 많이 써요? 여자가 써. 왜 돈은 버는 건 남자지만 쓰는 건 여자라니까. 그게 운용을 하든 써든 그거는 여자가 해. 그러니 이걸 달러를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대한민국은 말이에요, 달러를 벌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다 지금 노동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달러를 벌기 위해서. 국민들을 갖다 개미같이 일을 시키고 있는데 이거는 달러 벌기 위해서 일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왜? 대한민국은 달러가 없으면 이거는 한 달도 못 견디는 나라예요. 의존도가 달러로 살 수밖에 없게끔 의존도를 키워놨기 때문에 달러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수입이 많은 건 떠나서 달러가 들어와 줘야 된다니까. 그래서 수출을 할 때 싸게 하고라도 달러를 벌어야 되고, 그게 나머지를 갖다 전부 다 충당하는 게 우리 국가에서 국민들한테 전부 다 더 올려가지고 받아갖고 지금 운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이 원리를 모르고 우리 여성들은 전부 다 지금 막 진짜 여행도 가고 뭐도 가고 하면 달러를 막 써제낍니다. 내가 달러를 100달러를 썼다 그러면 국민들이 이 100달러를 벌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지금 땀을 흘려야 되는 줄 알아요? 그걸 내가 막 써. 명분 없이. 너가 쓴 거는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백성들은 시간 빠지게 일해야 되고, 이걸 알고 나면 부끄러워서 이거 하나부터 우리가 소비, 여성들이 소비를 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이것도 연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소비 바르게 하는. 그래야 국민들한테 뭔가가 우리가 개가 되든지 뭐 또 개가 되든지 한번 해볼까 인가 봐. 여성들이 노력하는 사회. 여기 되고 나면 남성들은 따라와요. 이걸 명분을 바르게 세워서 여성들이 노력하는 조금만 가다가 보면 남성들이 뒤에 와갖고 쳐다본다니까. 이 바르게 가는 게 보이면 남성들은 뒤에 딱 받쳐갖고 여성들을 밀게 돼 있어요. 이게 여성 상위 시대. 다시 모계 사회가 되는 거예요. 세상을 운용하는 사람, 그게 뭐 아닌가 봐. 백성을 이끌어주는 사람, 그게 뭐 아니에요. 사회 부모.